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형 김창경,
여러분, 저희가 오늘 또 야외 촬영을 하러 바깥에 나와 있는데 오늘은 강남의 대표적인 상권이자 요즘 최근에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상권인 압구정 로데오 상권에 지금 저희가 나와 있습니다.
네, 먼저 압구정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세조의 왕권 찬탈을 돕고 계유정난의 설계자인 한명회가 자신의 여생을 좀 정자에서 편하게 지내고자 만든 정자가 압구정이고요. 네, 물론 그는 나중에 관 속에서 꺼내져서 부관 참시가 되었지만 <laughs> 그가 남긴 압구정은 지금 잘 부흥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그리고 로데오는 캘리포니아 베벌리 힐즈의 로데오 스트리트라고 있는데 그 명품 거리인 로데오 스트리트에서 로데오를 따와서 압구정 로데오로 명명되게 된 거리입니다. 네, 그럼 상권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러 가시죠. Go go.
네, 저희가 지금 압구정 로데오의 메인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죠.
네.
지금은 좀 한산해요.
이 거리가 이제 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 오렌지족들이 많이 돌아다녔던 굉장히 활성화된 거리죠.
저는 사실 보지는 못했는데 영상으로만 <laughs> 봤어요, 오렌지족들을.
그렇죠.
네.
저희 시대는 아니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요 건물이 올리브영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이 2009년도에 매각이 됐거든요.
2009년도에.
네, 2009년도에 127억, 평당 1억 2천에 매각된 건물입니다.
2009년도에 1억 2천에 매각됐다고요.
네. 그 당시에는 굉장히 높게 된 건물이죠, 여기가.
지금 생각해도 비싼 금액이긴 한데 굉장히 오래전에 매매된 건물 치고는 좀 비싼 시세 거래가 됐네요.
네. 압구정 로데오의 첫 매매 사례입니다.
네.
이게.
그러면 2009년에 1억 2천이었으면 지금 시세가 얼마 정도 될까요?
지금은 제가 이제 주변의 시세를 조금 분석을 해봤을 때 평당 1억 3천에서 1억 5천 사이가 될 것 같아요.
11년이 지났는데 1억 2천에서 거의 똑같은 금액을 유지하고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금액은 딱 비슷한데 그 시세가 좀 보니까 최근에 매각된 사례가 그렇더라고요. 네.
그럼 거의 안 오른 거구나.
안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투자 대비 좀 많이 안 올랐다? 네.
그러면 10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시세가 안 오른 이유가 딱히 있을까요?
뭐 많은 분들이 뭐 여기 입지 조건뿐만 아니라 뭐 교통, 뭐 일반 통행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을 하시지만 저는 뭐 크게 좀 두 가지로 나누고 싶은 게 첫 번째로가 사실 여기 유입 인구가 많이 없다. 왜냐면은 사실 저기 한양아파트나 현대아파트 거주하시는 분들도 여기 와서 소비를 하시기보다는 뭐 갤러리아 백화점이나 현대백화점에서 소비를 하고, 그리고 여기가 삼성동이나 역삼동처럼 뭐 오피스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가지고 유동인구가 이렇게 많이 유입되는 게 아닌 게 일단 첫 번째 소비자층이 없다라는 게 저는 문제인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임대료가 너무 비쌉니다.
너무 비싸요.
네.
네.
여기 사실 아까 저희가 아디다스를 좀 건너왔는데 거기를 전층을 다 쓰는데 월 4천만 원을 내요.
몇 평 정도를?
한 230평 정도 되는데.
한 건물 쓰는데 4천만 원.
네. 네, 4천만 원을 내고 여기가 지금 1층 임대 시세가 한 평균으로 치면은 평당 한 17만 원에서 27만 원까지 받고 있거든요.
아유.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싸진 것 같은데.
네, 예전에는 한 5, 60만 원에서 이것도 많이 내려온 거예요, 사실.
예. 예전에 한 50만 원 정도, 5, 60만 원?
네, 5, 60만 원인데.
한 100, 10평 썼으면은 5, 600 정도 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저희가 만약 50평을 썼을 때 한 월에 1,000만 원씩 나간다고 생각을 해보면 사실 여기가 안테나 매장 말고도 다른 일반 임차인들은 버틸 수가 없는 임대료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전에 여기가 보통 판매점, 아디다스, 뭐 나이키 이런 판매점들이 많았는데 지금 이 거리에서 솔직히 옷을 안 사거든요.
네. <laughs> 살 수가 없네.
트렌드가 바뀌었어.
맞아요, 맞아요.
온라인에서 사던가 뭐 아니면 뭐 아울렛 가서 사든지 백화점에 사든지 하지, 이 거리에서 옷을 사는 트렌드가 바뀌었다 보니까 이제는 그 매출이 그만큼 안 나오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여기 주변에 보시면 사실 저기도 바로 앞에가 또 임대문이 또 붙어 있는데 저렇게 이제 임대부들이 좀 많아졌어요.
지금 보니까 상권이, 우린 여기 오래 있었잖아요.
네.
여기서 상권 변화를 보면은 막 이런 카페나 라운지들이 많이 생겼어요. 보면 네, 이런 카페나 여기가 코너도 커피숍이 들어왔는데 예전 여기가 다 판매점이고 무언가를 막 리테일을 한다던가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뭔가 자기만의 개성을 가진 카페나 디저트 카페 이런 게 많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맞아, 맞아. 네. 맞아. 좀 특색 있는 임차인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이 상권이 최근에는.
그러니까 10년 동안 보통 압구정이 방향을 못 찾았는데 최근에 압구정만의 아이덴티티를 찾은 느낌은 좀 들어요 지금.
네. 아, 맞아, 맞아.
네.
본인들이 조금 특색을 많이 살리는 임차인들이 계속 들어오고 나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그래도 최근에 많이 들어오게 된 것 같아요.
그렇지. 그 이후에 카페나 이런 게 생기고 난 이후에는 사람들이 좀 오고 있죠.
네. 여기는 정준하 씨가 운영하는 요술꼬치입니다.
네, 정준하 씨가 1, 2층을 쓰고 계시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영업을 안 하고 있고.
여기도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원래 육안회가 있었던 곳이거든요.
생긴 지 얼마 안 됐었잖아요.
아니, 별로 안 됐었는데 여기도 임대료가 한 달에 얼마 낸지 아세요?
한 1년 된 것 같은데. 얼마 냈어요?
한 달에 1,400만 원 냈어요.
어우, 닭갈비를 판매를 하면서 월 1,400을 낸다는 건 얼마나 팔아야 돼, 닭갈비를 그러면?
<laughs>
1인분에 10,000원 정도?
네.
객단가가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인 그런 데인데, 그러니까 약간 저렴한 브랜드인데 월 1,400을 내고 한다는 건 약간 좀 무리가 있을 수 있겠네요.
두 명이서 먹으면 2만 원까지도 나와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저기가 나가서 현재는 공실이고, 그리고 이제 또 여기 매각 사례를 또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압구정 로데오 상권에 와가지고 최근에 이제 매각된 사례인데 바로 요 건물입니다.
가장 최근에 거래된 사례.
네, 이게 지금 최근인데 굉장히 따끈따끈하거든요.
언제 거래됐죠?
11월 20일 날에 소유권이 넘어갔어요. 여기가 165억에 거래가 됐고 평당 1억 5천에 거래가 됐어요.
평당 1억 5천.
네, 평당 1억 5천에 거래된 건물인데,
그러니까 아까 그 2009년에 거래된 게 1억 2천인데 11년이 지나서 1억 5천에 거래가 됐구나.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 지금 많은 분들이 이 압구정 로데오 상권이랑 가로수길을 많이 비교를 하시거든요. 저희가 아까 2009년도 건물을 처음에 말씀드린 이유도 2009년도에 가로수길은 평당 7천이었어요.
한 7천, 8천, 1억이 안 됐었지.
네. 1억이 안 됐었고 저게 2009년도 1억 2천에 거래가 됐는데 지금 약 11년이 지난 지금 가로수길은 평당 지금 3억을 부르고 있고, 네, 호가는 한 4억에서 5억까지도 지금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3억 정도 하고 있죠.
근데 저희는 최근에 거래된 사례가 1억 5천인 거죠.
그러니까 가로수길이 성장을 하는 동안 압구정 로데오는 그만큼 약간 침체를 되어 있었다라고.
네. 네. 그만큼 한 10년 동안 얼마나 이 상권이 좀 이제 많이 오르지 않고 침체되어 있는지를 이 그 매매 사례에서도 좀 한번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네.
자, 여기 옆에 보시면은 최근에 여기 지금 쿤달이라는 그 스킨 브랜드에서 또 카페를 오픈했거든요.
원래 여기가 세 개로 나눠져서 각자 임차를 받던 곳인데 통합을 해서 새로 들어왔죠, 이번에.
네. 네. 여기도 이제 공실이 엄청 오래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뭐 물론 여기 상권이 아직까지도 조금 나아가야 될 길이 멀기는 하지만 최근에 많이 좀 바뀌려는 조짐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압구정이라는 상권의 색깔이 점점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렇죠. 새로운 임차도 좀 들어오고 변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으니까 이 상권은 지금 앞으로도 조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다음에는 이제 저기 안쪽에 이면 또 상권도 한번 또 가보시죠.
네네. 네, 저희는 이제 압구정에서 저녁에 가장 핫한 곳에 왔습니다.
그렇죠. 사람 바글바글한.
예, 지금은 사람이 별로 없는데 한 6시 넘어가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술을 많이 마시러 오거든요.
네.
네. 원래 여기가 한 3년 전까지만 해도 사람이 그렇게 많이 있는 곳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1차, 2차 정도만 하고 다 강남이랑 이태원으로 넘어갔었죠.
막 금방금방 이제 끝나는 상권이었어요, 여기가.
예. 왜냐면 여기는 딱히 12시 지나서 재밌는 술집이 별로 없었거든요.
맞아.
근데 여기가 상권이 번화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보시면 바로 이 JN 제이슨이라는 술집입니다. JN 제이슨이 한 2년 전쯤에 생겼는데 여기가 라운지 바예요. 네, 그래서 여기가 1호점이 생기고 2호점이 저기 생겼거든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여기가 한 새벽 3, 4시까지도 사람들이 와서, 대한민국이 어떤 민족입니까?
<laughs> 어떤 민족인데요?
흥이 민족이에요.
<laughs> 아, 흥의 민족.
술을 마시면 이렇게 둠칫둠칫을 해야 되거든.
예.
근데 압구정에는 둠칫둠칫 할 데가 없었어요.
아, 맞아, 맞아.
옛날에 몽키비치라고 있긴 했는데, 예, 근데 여기가 생기면서 이 인근에 있는 술집들도 같이 장사가 잘 되는 현상이 나게 되었죠.
<laughs> 몽키비치. 맞아요.
네.
저기도 여기도 유명하잖아요.
네, 여기도 이제 예전에는 그냥 철물업체, 그런 보수업체 그런 게 들어가 있었던 그냥 주택이었는데 얼마 전에 리모델링을 싹 해가지고 카페로 탈바꿈했습니다.
네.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여기 이름이 이제 꽁티드 뚫리아라고.
되게 예쁘다. 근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네.
꽁트 둘레아가?
밥은 먹고 다니냐?
<laughs> 무슨 바보? 아, 나, 네.
뜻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네, 확실히 좀 여심을 좀 녹일 수 있게끔 여자분들이 많으세요, 안에도.
네.
네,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안에도 깔끔하게.
네. 보통 이 카페가 주말에는 거의 웨이팅을 해야 돼서 먹을 수가 없어요.
여기 근데 진짜 다 줄 서서 먹어요, 여기 주말에는.
예, 보통 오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그래서 이렇게 사진 찍더라고요. 난 안 찍어봤어.
<laughs> 아니, 여기서 이러고.
다 여기서 찍더라고.
<laughs>
네, 이제 여기가 네, 이 인근에서는 가장 핫한 사거리죠. 뭐 저희는 밀크포차 사거리라고도 하고 뭐 백건 막걸리 사거리라고도 하는데 네, 평일에도 많고 주말에도 많고 굉장히 핫해졌습니다.
여기 진짜 주말에 사람 진짜 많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지금부터 한 전방 100m까지 상권을 설명을 할 텐데 올해 팔린 것만 총 6개가 거래가 됐습니다.
네. 어우, 엄청 많이 거래됐네.
네, 이 100m 근방에서만 6개가 거래가 됐어요.
100m 안에 6개.
네, 네.
어우, 많네.
네, 얼마에 거래가 됐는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주차장 부지가 올해 아무것도 없는 주차장 부지가 올해 평당 1억에 거래가 됐고요.
여기가 1억에 거래됐고.
네, 1억에 거래됐고, 그리고 지금 압구정이 지금 2020년도 코로나 사태 이후로 굉장히 핫한데 그 이유가 있어요.
네. 아, 왜요?
그 주 소비층 중에서 돈을 진짜 쓰는 소비층이 30, 40대거든요.
3, 40대죠.
네, 20대는 강남이나 홍대에서 놀고 30, 40대는 이태원에서 주로 놀았는데 이번에 이태원 코로나 사태 때 이태원이
그렇죠, 그렇죠. 다 문을 다 닫았죠. 네.
상권이 안 좋아지면서 그 소비층들이 다 압구정으로 넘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압구정에 점점 더 고급적이고 그런 분위기 있는 그런 업종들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네, 네.
그리고 압구정의 특징을 보면 대기업 프랜차이즈 가게가 없어요.
아, 맞아요. 다 그냥 다 개별로 다 운영하는 가게들 많잖아요.
네, 자기만의 특색이 있는 그런 업종들이 있는데 뭐 신논현역을 가면은 뭐 한신포차라든지 뭐 약간 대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각종 프랜차이즈들이 많죠.
네, 네.
프랜차이즈들이.
그렇죠. 네, 압구정은 자기만의 색깔을 지금 점점 가지고 있는 업종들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거리가 3년 전만 해도 정말 공실이 많았는데 어두웠어요, 오히려.
어두웠어요, 진짜.
예, 근데 지금 오히려 코로나 사태 이후에 굉장히 좀 막 떠오르고 있는 상권입니다. 내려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이것도 올해 평당 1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이 건물도 올해 평당 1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평당 1억.
네.
네.
그리고 앞에 보시는 저 건물이 작년에 평당 8,800에 거래가 됐어요.
아,
그런데 올해 1억 2천. 네.
1억.
다시 1년 만에.
제일 높게 거래된 건물이네요.
네, 이 거래에서는 가장 높게 거래가 된 건물입니다.
네. 어떻게 근데 여기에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됐잖아요. 왜 갑자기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 거예요?
뭐 신사동이 거래가 많이 된 이유는 아마 압구정 상권이 떠오르면서 다시 좀 주목을 받기 시작하기도 했고, 또 다른 이유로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번에 잠실동, 청담동, 삼성동, 대치동이 묶였어요.
네, 네. 아, 네. 정부 정책 때문에.
네네.
예, 예.
그래서 그쪽으로는 임대 수익으로 투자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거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그쵸.
네, 내가 직영으로 쓰려고 해야만 살 수 있다 보니까 그쪽으로는 오히려 거래를 못하고 신사동 쪽으로 눈을 돌리게 된 거죠.
거기 그쵸, 그쵸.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이유로 신사동이 거래가 좀 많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거래가 많이 늘어났다.
그렇죠. 네네.
아,
그리고 앞에 있는 건물도 평당 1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요 건물이 평당 1억 1천에 거래된 건물.
네네.
네.
지금 한 5개 정도 봤는데 이제 이 거리의 시세는 올해 1억 1천에서 1억 2천 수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자, 저희가 이제는 도산공원 상권으로 왔습니다.
이제 여기 세 번째 라인이에요, 압구정에.
네네.
네.
여기는 그냥 한마디로 설명하자면 고급져요.
맞아.
고급지고 한적한. 네.
건물도 고급지고 도산공원 때문에 공기도 좋고.
네네. 네.
네.
올해만 이 라인이 4건이 거래가 됐는데, 네, 대부분 투자 수익률은 1%, 네, 2%가 넘는 게 없습니다.
아, 역시.
네, 그러니까 임대료가 안 나오는데도 여기가 다 평당 1억 이상으로 거래가 됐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거래가 되는 이유는 투자 수익이 안 나오더라도 내가 선호하는 지역, 뭔가 프리미엄 상권의 건물 하나 가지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있거든요.
특히 여기는 조금 더 심한 것 같아요, 그게.
그렇죠. 그게 대표적인 상권이 이제 한남동 또 청담동이었는데 지금 이 도산공원 라인도 그런 고급적인 상권으로 또 이미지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사실 여기 주변에는 거래가 안 될 수밖에 없는 게 매물이 안 나와요.
근데 매물이 안 나와요.
네, 뭐 파시지도 않고 사시는 분들은 많은데 또 판다고 해도 금액은 너무 높게 부르시고.
네. 그렇죠.
네.
투자자분들 중에서 이쪽 라인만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좀 거래가 나름 높은 가격에 되고 있습니다.
아,
네, 보시면 이 건물 두 개가 다 올해 그 평당 1억 수준의 거래가 네, 다 1억 수준의 거래가 됐어요.
이게 평당 1억. 아, 여기가 노티드 있었는데 노티드가 저쪽으로 옮겼구나.
그래서 노티드가 여기 장사하다가 좁아서 좀 더 크게 옮겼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이따 저희가 또 거기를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산공원으로 이어지는 바로 도산공원이 오른쪽에 옆에 있습니다.
네네.
네.
도산공원이 바로 앞에 있고 또 여기 카페 같은데, 뭐 레스토랑 같은데, 뭐
여기 멜팅샵. 멜팅샵도 되게 고급지게 잘 돼 있어요.
네, 여기가 그 오래된 뭐 레스토랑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오래됐죠. 네.
네. 또 이 거리가 이제 핫한 게 최근 트렌드가 SNS잖아요.
네.
네.
아우, SNS 아니면은 맛집도 SNS로 찾아요.
그렇죠.
네. 네.
난 주말에 이런 압구정 도산공원 인근에 와서 고급 레스토랑에 와서 맛있는 거 먹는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게 트렌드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가 뭐 각 객단가가 높더라도 이 라인에서는 주말에 웨이팅을 안 하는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상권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건물이 또 이 라인의 시세를 쉽게 보여줄 수 있는 건물인데 이 건물이 2017년도에 평당 약 7,700에 거래됐어요. 한 3년 전에. 최근에 평당 1억 3천에 다시 재매각이 됐습니다.
아, 또 팔린 거예요?
네네.
아,
가장 최근에 거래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라인에서는 가장 비싸게 팔린 곳.
가장 비싸게 팔린 라인이다.
네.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네 번째 라인입니다. 학동사 바로 이면 상권이자 저희 회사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네, 회사에서 30초 거리에 있는 상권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여기 상권이 변천사를 가장 잘 알아요. 그래서 저희들 홈그라운드 같은 느낌인데 최근 상권이 확장이 되면서 여기도 굉장히 핫해졌는데 그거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라인의 이제 첫 번째 이제 매매 사례인데 이 건물이 이제 이번 연도 4월에 거래가 됐어요.
옛날에 다가구 주택 건물이었죠.
네, 다가구주택 건물이었는데 여기가 이제 매매 금액은 70억, 네, 9,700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70억. 평당 얼마죠, 그럼?
네.
9,700. 이 라인에서 좀 비싸긴 하다.
네, 가장 비싸긴 한데 저는 잘 샀다고 생각을 하는 게 지금 보시면은 다가주택을 사서 이렇게 지금 새로 임대 맞추려고 이렇게 건물을 리모델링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다가구 주택 건물이다 보니까 구조가 가운데에 계단이 있고 양옆으로 뭐 101호, 102호 이렇게 있었던 건물이라서 구조가 썩 좋지는 않는데, 네, 그런 건물들은 주로 레트로 감성의 커피숍으로 많이 활용을 하긴 합니다.
네, 저희 이제 의류랑 카페로 제가 봤을 때 임차를 할 것 같아요. 아, 태연도 잘 아시겠지만 사실 여기 거리가 엄청 암울했거든요. 제가 <laughs> 짜장면집 하나 있었어요.
짜장면집 하나 있었어.
네.
<laughs> 네.
진짜 그랬는데 사실 여기가 조금 이렇게까지 조금 많이 상권이 갑자기 활성화되게 된 이유는 여기 옆에 보시면 이 다운타우너 때문이라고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활성화하게 돼. 이 거리의 히어로.
네, 다운타우너 2017년도에 임차를 했거든요.
네.
그때 당시 2017년도에 임차했을 때만 해도 사실 여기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여기서 줄을 서서 먹으면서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 상권이 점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조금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이제 이분들이 같은 계열사인 여기 바로 옆에 보시면 노티드 베이커리, 네, 그리고 네, 같은 계열사예요.
같은 계열사.
그리고 이제 뒤에 뭐 리틀렉 파스타나 다 같은 브랜드들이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근데 대단한 거예요. 사실 그 한 임차인이 이렇게까지 이런 네 군데의 임차를 이제 운영을 한다라는 게 이제 사람들도 많이 유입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지금 상권이 계속 이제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여기가 거래가 최근에만 4건이나 됐거든요.
네. 여기도 거래 많이 됐죠.
지금 옆에 보시면은 이 신축 부지도 네, 평당 7,700에 거래가 됐고, 그리고 이게 제가 2017년도에 거래한 건물이에요. 이 건물 같은 경우.
아, 직접 거래했죠, 이거를.
네네네. 근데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암울했는데 지금 이 여기 사신 건물주는 엄청 좋아하시죠. 지금 이분이 여기는 이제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여기 옆쪽이 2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여기가 지금 7,700에 거래가 됐는데 이분은 2017년도에 여기 7,300에 샀습니다.
그렇죠.
네, 더군다나 이제 코너 건물이고 엄청 잘 사신 거죠.
아우, 잘 네, 매입을 잘 하셨네요.
네, 네, 이제 또 여기 쪽에 매매 사례가 7월에만 거래된 게 두 건이 있는데 이 지금 이제 고젠이라고 이제 갈비탕 집이 들어가 있는 건물이 네, 이번 연도 7월에 66억, 평당은 9,300에 거래됐어요.
네네. 아, 평당 얼마?
네, 이제 여기는 그냥 이제 1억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300. 네. 네, 이 거리도 이제 1억을 찍었네요, 거의.
네, 1억을 찍은 거죠.
예, 예.
네. 네, 이제 이 프라이탁이 들어가 있는 이 건물이 이제 91억 5천에 매각이 됐는데 여기는 평당 1억 3천에 거래가 됐어요.
아, 네.
근데 그쵸?
근데 이건 좀 넓은 도로랑 접해 있으니까 코너 건물이다 보니까.
여기는 안쪽에 있는 도로들은 한 9천대, 여기 이제 좀 넓은 도로 코너에 있으니까 1억 3천이면은 사실 뭐 합리적인 금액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네. 뭐 그렇죠. 뭐 말은 되는 금액이지.
네네. 네네네.
예. 네, 저희가 지금까지 압구정 상권을 한번 돌아봤는데 앞으로 압구정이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사실 저는 여기 뭐 상권 많이 좋아졌죠.
많이 좋아졌죠.
저희도 둘러보니까 또 많이 좋아졌는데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건물주분들이나 새로 들어오신 임차인분들이 이건 좀 기회다라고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이제 앞으로도 거래가 많이 됐기 때문에 신축이라던가 리모델링이 이제 많이 이루어지면은 또 새로운 임차인들이 또 들어올 거거든요.
네. 그렇죠.
거기에 맞춰가지고 건물주분들은 또 임대료를 또 올리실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계속 그렇게 반복하다 보니까 생긴 게 아까 그 압구정 로데오 메인 상권이거든요.
그렇죠.
그런 과거의 실수를 좀 되풀이하지 말고 임대인분들이나 임차인분들이 이제 서로 조금 이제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서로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같이 이제 상생할 수 있는, 네, 길게 짧게 보지 말고 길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길게 가는 거죠. 네, 원래 저희가 압구정 상권을 좀 잘 보여드리려면 야간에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사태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민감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사람이 없는 시간을 저희가 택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나중에는 제가 기회가 된다면 다른 상권의 야간 촬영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럼 저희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따단.